사무엘상 13장, 14장입니다. 사울이 4 0세 왕이 되었는데, 그후 2년이 흘렀습니다. 그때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치게 됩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해변에 모래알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정말 여기저기 숨고 그렇게 무서워하며 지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사무엘이 와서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전쟁을 하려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사무엘이 정한 기일 안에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기다려야 했는데 슬슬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자기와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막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뭐 불안은 했겠죠. 그래서 번제와 화목 제물을 가져오게 해서 자신이 사무엘 없이 번제를 드립니다. 사무엘이 와서 그것을 보고, 이게 뭡니까? 하는 거죠. 그랬더니 사울이, 아니, 백성은 나한테서 흩어지고, 그리고 당신은 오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여있고, 이래서 제가 급해서, 번제를 드렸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사무엘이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나라는 길지 않을 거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해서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실 거예요 이렇게 청천벽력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떠납니다 그 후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신의 무기를 들고 있는 소년과 함께 블레셋을 치러 갑니다. 그리고는 정말 블레셋 사람 20명을 죽이게 돼요. 근데 사울이 멀리서 블레셋 사람들이 있는 쪽을 보니까 막 정신이 없고 뭔가 싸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한테서 누가 나갔는지 살펴봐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당신의 아들 요나단이 갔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했던 히브리 사람들 그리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사람들 다들 함께 나와서 블레셋을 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거죠. 근데 막 싸움을 하고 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근데 사울이 내가 내 원수들한테 보복하는 그때 저녁 때까지 아무도 아무것도 먹지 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거야라고 했는데 우리 요나단은 그 이야기를 못 들었어요. 그리고 스풀에 들어갔는데 땅에 이렇게 벌꿀 꿀이 있었나 봐요. 요나단이 배가 고파서 그 꿀을 찍어 먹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꿀 잠깐 찍어 먹었는데도 이렇게. 힘이 딱 솟았나봐요. 눈이 밝아졌대요. 그랬더니 한 사람이 아니 당신 아버지가 오늘 아무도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먹으면 그 사람은 저주받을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라는 말을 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요나단이 아니 나 이렇게 꿀조금 먹어도 눈이 밝아지는데 아니 다들 제대로 잘 먹었으면 블레셋 사람들을 더칠수 있었을 텐데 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선 백성들이 드디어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소나 송아지들을 막 잡아다가 그냥 피째 그걸 먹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울한테 백성들이 짐승들을 피째 먹는 그런 죄를 하나님 앞에 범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사울이 큰 돌을 가져오게 해서 거기에 재단을 쌓고 백성들에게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 먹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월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할까요? 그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시겠어요? 하고 묻는데 하나님이 아무 말씀을 안 하시니까 군대의 지휘관들을 불러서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뭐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하신다. 뭐 이렇게 이야기 하는 거죠. 그러면서 죄진 사람을 찾아내겠다. 근데 그게 요나단이라도 반드시 죽게 될 거다. 라고. <laughs> 참 경솔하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정말 찾았더니 요나단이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아, 네가 반드시 죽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백성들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큰 구원을 잃은 요나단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요나단이 블레셋과 싸움을 시작했고 잘 싸워냈으니까요. 그래서. 백성들 덕에 요나단은 죽지 않고 살게 됩니다. 그리곤 블레셋 사람들 쫓기를 그만두고 블레셋 사람들은 각기 자기 장소들로 돌아가고 사울은 그 후에도 계속 싸움에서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는 사울의 족보가 잠깐 나와요. 근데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는 블레셋 사람들과 계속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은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들을 보면 계속 군대로 불러들였습니다. 사엘상 13장 14장입니다. 사엘상 13장 사울이 왕이 될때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부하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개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침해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베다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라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랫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함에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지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무난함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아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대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와께서 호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와께서 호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부하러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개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대는 오브라기를 따라서 수활 땅에 이르렀고, 한대는 베토론 길로 향하였고, 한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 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14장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부와 변들이 미그론에 있는 성류나무 아래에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가량이며, 아이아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이두베 아들이요, 비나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와의 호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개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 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임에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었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같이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베냐민 기부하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즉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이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괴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괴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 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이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와께서 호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베다웬을 지나니라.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전혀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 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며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어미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였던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륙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이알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핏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핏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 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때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 이다하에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큰 구원을 잃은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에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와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라비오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가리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아미니 아히마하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부네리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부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